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전쟁 무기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네. 온갖 수난 이겨내고 평화 세상 바라보며 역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리. 마리아는 이웃들과 기도하며 노래하고 비천함을 녹이셨던 하나님을 기뻐하네. 갈릴리의 사람들과 평화 세상 바라보며 세상 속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찬양하리.
십이월 오일 대림절 둘째 주일 함께하는 묵상. 오늘 본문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우리에게 주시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첫째로 우리의 삶에 무엇이 선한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잠시 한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실 제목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한층 더 성숙해져서 온전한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마음으로 묵상하며 같이 기도하십시다. 세 번째로 기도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이 땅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드리는 대림절 기도문, 주님의 겸손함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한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주님의 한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영광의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피조물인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그것도 힘과 권력을 지닌 자가 아닌 지극히 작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말입니다. 독일의 행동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그리스도의 시작은 말구유였으며 끝은 십자가였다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낮은 곳인 말구유로 오신 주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히어 돌아가셨습니다. 당장이라도 수많은 천사들을 불러서 보호받으실 수도 있었지만 주님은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완성해야 했기에 잠시 동안 어둠의 권세 아래 머무셨습니다. 능력이 있으셨지만 고초를 당하신 주님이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의 제자라고 말하면서도 주님의 가르침과는 정반대로 세상 권력과 힘을 갖고 싶어 안간힘을 써왔음을 고백합니다. 겸손한 자세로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돌보고 영원한 하늘의 상급을 소망해야 했지만 당장 눈에 보이는 맘몬을 우상으로 섬겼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그 겸손함을 닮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소외된 이웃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그 어느 때보다 힘들었던 요즘 주님 오신 기쁜 소식이 주변의 이웃에게 전해지길 기도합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전염병으로 삶의 희망을 잃고 힘겨워하는 이웃이 많습니다. 왕으로 오신 주님을 맞아 절망에 빠진 이들이 새로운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 세속에 물들지 말라고 하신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나눔과 섬김의 사명을 더욱더 실천해 임마누엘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 년 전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절기를 보내며 가르치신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한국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